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에 윈드러시. 나머지 몬스터들은 정리해주시고 펫으로 파란색한테는 보내주시고 빨간색은 제가 잡아버리고요. 몬스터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배고픈 깐비입니다. 오늘 공략해볼 던전은 바로 사계의숲 어려움 난이도. 네, 사계의숲 어려움 난이도를 공략해볼 예정입니다. 사계의숲 보통이랑 비슷하면서도 다르긴 한데 막상 해보면 의외로 보스는 제외하고는 난이도가 쉬우니까 같이 보고 따라해볼까 하는데요. 사계의숲 어려움 난이도를 시청하기 앞서 기본적인 아이템은 사계의숲 보통과 동일하게 맞춰주시면 좋으니 지금 아마 우측 위에 저 위 영상 참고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이번 공략에서는 세팅이 조금 바뀌었어요. 일단 Grand Conjunction부터 확인해볼까요? 자, Grand Conjunction을 보시면은 이렇게 Gravitational Pull 범위 2레벨, 당기기 2레벨, 차징 범위 시작 15%, 행운형 고정을 핵심으로 챙겨주시고요. 이번엔 두 번째로 Detonation 범위 2레벨, 당기기 2레벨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기술에 빠른 후속 동작을 다 넣어주시길 바라겠고요. 카드 드로우용이니까 세팅해주시면 편해요. 이렇게 Conjunction을 확인해보았고 위빙 카드에는 행운 타입 카드 2장, 기왕이면은 운명의 수레바퀴랑 별을 세팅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던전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입장하시면은 시작하기 앞서 전장의 서곡을 불러주시고 펫을 탑승해주세요. 탑승한 이후에 미션 시작하고 몬스터를 때려잡을 겁니다. 여기서는 고래로 잡거나 펫으로만 때리면 몬스터가 잘 안 죽으니까 저희가 무기를 체인, 엘프 궁수면은 체인을 들어주시는 게 좋아요. 체인을 들고 몬스터들을 펫을 탄 상태로 때려주시면은 한두 방 안에 죽으니까 그 점 참고 바라고요. 이렇게 1번 방 넘기고 펫을 탑승한 상태로 때리는 게 핵심이니까 체인을 들고 맥댐이 3000만 넘기면 되고요. 2번 방에 들어오자마자 전장의 서곡을 새로 불러주시고 여기서 다른 점은 몬스터를 windmill로 잡을 거예요. 이제 파란색 몬스터만 떴을 때 windmill로 잡는 게 핵심입니다. 잡몹 잡을 때는 항상 파란색 몬스터 잡을 때는 체인을 드는 습관 들어주시고, 다 떴죠? 여기서 기다렸다가 windmill로 실패했다! 그러면은 윈드러시 날려서 정리해 주셔도 됩니다.
이번에는 제가 살짝 늦어버렸는데 원래는 깔끔하게 windmill 한 번이 정리가 되니까요. 자, 중앙점을 잡고 이렇게 다가올 때쯤에 windmill을 날려주세요. 체인 상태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windmill 장전, 다가올 때쯤에 windmill 쫙 잡은 다음에 펫에서 내려주시면은 경직을 안 입으니까 그 점 유의 바랍니다. 살아있는 몬스터한테 공격을 안 당해요. 자, 다시 떴다. 이번에도 windmill 장전 한 바퀴. 실수하더라도 마찬가지로 윈드러쉬를 스킬을 써주시면 좋아요. 다가왔을 때 약 이렇게 정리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번에 왔으니까 이번에도 다시 전장해주시고 처음 거는 놓쳐도 상관없으니 디링 그냥 안전하게 해주시고요. 이 부분은 오히려 편해진 게 보통 난이도보다 몬스터가 빨라지긴 했지만 그만큼 파란 애들도 빨리 넘어가지니까 그 점에서 좋아졌더라고요. 물론 빨간색 애들도 위험하다는 점. 어머, 그래도 어떻게든 안전하게 플레이 됐네요. 네, 이번 방은 저번과 동일하게 Gravitational Pull을 이용해서 몬스터를 잡을 건데, 이번에 다른 점은 자, 여기서 5개를 다 해서 카드 드로우를 해주세요. 그리고 별 운명의 쓰레받기를 세팅했으니까 행운형으로 스킬을 총 3번을 쓸 수 있어요. 이 3번을 이용해서 몬스터를 다 땡겨주고 윈드러쉬로 잡아보겠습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에 윈드러쉬. 나머지 몬스터들은 정리해주시고 패스로 파란색한테는 보내주시고 빨간색은 제가 잡아버리고요. 몬스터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보스방을 해볼 예정인데요. 자, 전장의 서곡이랑 디링을 다시 걸어주신 다음에 보스는 한 번에 잡지 못하는 특성이 있는 만큼 패턴을 보고 가겠습니다. 자, 간단한 디버프 한 번만 걸어주시고 패턴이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서는 시작했을 때 한번 모을 수 있는 기술들로 모아주시고 애들을 다 정리해주시고 가시는 게 최고예요. 첫 번째로 구슬 치는 방법이 달라졌어요. 저번 영상과 달리. 자, 1번, 2번, 3번 쳤죠? 다음 구슬도 반대쪽. 구슬 치는 걸 세 번째가 항상 중앙에 치도록 하되 겉부분을 쳐서 최대한 면적을 줄여주는 식으로 바꿨습니다. 자, 이 패턴은 어떻게 넘길 것이냐? 저희가 타수 패턴을 하는 게 아닌 그냥 반신화의 Eclipse of Wings를 사용하여서 패턴을 무시할 겁니다. 공격은 이렇게 피해주시고, 자, 돌진 이후에 보호막 생기는 거는 때리면은 반사 데미지를 입으니까 그 점 유의해주세요. 됐어요. 자, 이렇게 잡으면은 보스 몬스터가 상자를 줍니다. 이 상자에서 무엇이 뜨느냐면은 저희는 플루아의 눈물이라는 최고의 득 아이템과 굉장히 낮은 확률이에요. 안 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한 최고급 빈즈비즈 샤이닝이라든가 득이 뜬다고 하니까 한번 믿고 드셔보셔도 되겠고요. 짠! 에헤이. 막 높은 확률로 뜨는 상품은 아니어서 이런 식으로 뜬다고 합니다. 네, 이때까지 배고픈 깐비의 컨텐츠 사계의숲 어려움 난이도였고요. 같이 봐주신 분들께 정말로 감사 인사드리고요. 만약에 좋은 정보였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재밌었습니다. 빠이빠이. 참고로 저기 돌진 이후에는 저기 반사 패턴을 하니까 저 상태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디버프 한 번 더 걸어주시고, 어머,